포스코홀딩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자 투자 이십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여러분들 차트 좋아하시나요? 저도 엄청 좋아하는데 포스코홀딩스 차트를 보면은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동일한 삼각수렴 형태의 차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쵸? 이럴 때에는 어떻게 매매하죠? 선을 요즘 가격에 하나 그어 놓는 겁니다. 지금 최근에 저항받았던 일 차 지점, 이 차 지점, 삼 차 지점이 있는데 과거에 일 차와 이 차 지점 때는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저항에 못 이겨서 주가가 떨어졌다고 표현을 합니다. 이 차 지점도 마찬가지고 이번 삼 차 지점은 그림이 좀 달라 보이지 않나요? 거래 대금이 일단은 이렇게 삐죽 튀어나온 저항선의 역할을 받은 캔들이 아직 존재하지 않고 완만한 거래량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거래량 차트에서 전고점에 크게 밀리지 않고 이십이평선을 버텨주며 차트가 쌍바닥을 만들고 있는 게 눈에 보이실 테고, 여기다가 한 가지 수급 전망까지 본다면은 포스코홀딩스가 앞으로 시간을 투자했을 때 비싼 가격을 찍을 수 있는지, 심지어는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를 맞출 수 있다면 제가 요번에 올라가기 전에 여러분들 잠깐 한번 시간 투자해 보세요. 삼십이, 삼만 원 갑니다 하고 이런 가격 찍으면 조정했다가 더 올라가든 떨어지든 분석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구독자분들과 저렴할 때 매수를 했겠죠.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올라간다고 알려주고 떨어지기 전에는 떨어진다고 방송하는 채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오셨어요. 세력버스 채널이라고 합니다. 제가 일부러 예전 영상 하나를 준비해 왔어요. 여기 유튜브 창에 보면은 시월 십삼일 날 핵심 포인트에서 제가 방송했던 내용을 한번 들려드릴 예정인데, 여기 보면 일 개월 전에 게시한 영상이라고도 나와 있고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방송했나, 여기 자막을 켜놓고 방송을 킬 수가 있는데 제가 자막을 띄워놓고 여러분들한테 십사 분 사십오 초대 부분을 한번 들려드린 다음에 여기 있는 내용을 오늘 접목을 해볼 거예요. 그걸 통해서 우리가 투자 기간과 목표 주가를 체크해보는 실습을 해볼 겁니다. 한번 이때 내용 잠깐 재생해 볼게요. 재료들이 반영이 되면은 일 차 파동만 나오고 끝날까요? 이 차 파동도 나오고 삼 차 파동도 나올 텐데, 일단 가까이 있는 목표 주가부터 찍고 나서 포스코홀딩스는 외인들이 좀 사줘야 돼요. 외인이 안 사주면 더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항대에서 외인이 많이 팔면 크게 빠졌다 올라갈 수 있어가지고, 그러면 만약에 그렇게 되면 팔고요. 그게 아니라면 조정하고 더 올라가거든요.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면 되겠죠. 제가 삼십삼만 원을 찍으면 횡보했다가 올라갈 건데 횡보할 때 외인이 많이 팔면은 잘라버리기로 했고 외인이 많이 팔지 않으면은 이거 더 올라갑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와, 이거 제 말이 맞을까요? 한번 차트로 돌아가 봅시다. 최근에 횡보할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들 매매 동향을 보셨을 겁니다. 종목별 투자자를 보면은 편할 텐데 여기 지금 동그라미 치는 고점 라인이 시월 말이었어요. 시월 말. 그래서 종목별 투자자를 볼 때 시월 말하고 같이 봐야 돼요. 최고점을 찍던 자리 있죠. 시월 이십팔일, 이십구일 날 외국인들이 뭐라고 있어요? 매도하고 있어요. 이 매도 물량은 익절 물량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잖아요. 외국인들이 매집해서 요 삼 거래일 동안 팔았는데 그 다음에 매수한 물량을 체크하려면 시월 삼십일부터 체크하면 되는데 외국인들이 뭐 사고 팔고 사고 파는 날들이 혼재되어 있다고 해서 우리가 총량을 모를 수가 없죠. 기간을 설정해가지고 이 기간 동안 외국인들이 샀는지만 보면 돼요. 여러분들, 제가 횡보가 나올 때 외국인들이 조금 파는 건 괜찮다, 많이 팔면 자를 거고 많이 안 팔면 들고 갈 거라 그랬어요. 자, 많이 판 거는 시월 이십칠일, 팔일 이때밖에 없고 지금 외인들이 뭐 하고 있어요? 매집하고 있어요. 차트 잠깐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공부했죠? 지금 선을 그은 범위대에서 매집을 누가 해줬어요? 외인이 해줬죠. 여기서 문제 하나 내드릴게요. 과거에 저항받아서 떨어졌을 때 크게 떨어진 거를 맞출 수 있었던 원동력이 외인이 매도를 다 해가지고 떨어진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이번에 쌍바닥을 만들면서 누가 사줬다고요? 외인이 매수해줬어요. 주가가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여러분들 저랑 같이 내기 해봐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과 포스코홀딩스가 어제 방송에서도 그랬지만 올라간다고 방송을 했었어요. 여러분들도 구독자가 되세요. 오늘 매수하신 분들도 있을 건데 어제 사면 더 좋았겠죠. 여러분들 구독자가 되시면 제가 매수할 때 올라갈 수 있을 때 올라간다고 방송을 합니다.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제가 포스코홀딩스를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할 때 사용하는 세력의 신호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 신호대로 사고 팔 때에는 구독자분들한테 영상 당연히 올려드리지만 매수했을 때처럼 구독자분들과는 한 호가라도 싸게 사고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구독자분들한테는 따로 문자를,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구독하셨다면 여러분들도 받을 수 있어요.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두시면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고 저장해가지고 단체 문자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도 어디서 팔지 고민되신다면 외국인이 매도를 많이 하며 세력의 매도 신호인 이런 화살표 지표가 뜨거나 이런 파란색 선을 건들 때 주가가 조정함을 여러분들이 이해한 데서 출발을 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런 지표에 대해서 강의도 드려볼 건데 어제 방송도 한번 재미로 보여드려 볼까요? 어제 제가 촬영했던 여기 보면은 십일월 십구일 날 핵심 포인트라 적혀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십칠 시간 전에 게시했던 영상이죠. 여러분들 오늘 방송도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들어주시고 십일월 십구일 날 영상 한번 제가 재생해 볼게요. 들어보세요. 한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 지금 주식 갖고 있는 게 여러분들 혹시 차트 좋아하시나요? 차트로는 포스코홀딩스가 더 높은 주가까지 상승할 그림이 계속 그려지거든요. 그거를 뭐라 그래요? 여기서부터 주가가 이십일선 수렴 구간에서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가는 계단형 상승의 시작점이 보인다면은 베팅하는 게 맞죠. 근데 이거를 이제 와서 매수해도 되기는 해요. 계단형 상승이 나올 거라면은 지금 매수하는 법칙도 있죠. 계단형 상승이 나올지 안 나올지 구별할 수 있다면요. 자, 여기까지 들려드리면 되겠죠. 차트로 돌아와서 여러분들 구독하셨나요? 좋아요. 여기 있는 세력의 신호라는 지표가 있는데 이 지표를 알면은 포스코홀딩스 목표 주가를 계산하기가 쉽고요. 투자 기간도 예측하기가 쉬운데 제가 제 소개도 할 겸 예시 하나 보여드려 볼까요? 그걸 보여드리고 나서 포스코홀딩스 투자 기간과 목표 주가 알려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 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칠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오십 명, 백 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구백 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십만을 넘어서 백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삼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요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십일월 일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육만 칠천 원대 십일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삼월 십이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칠만 삼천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십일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삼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어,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사월 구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팔만 삼천 원대에 방송을 하죠. 사월 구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사월 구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칠월 십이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타점을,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어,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뭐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러면 포스코홀딩스가 요번에 주가가 올라가면은 얼마까지 올라갈지부터 알아보자고요. 포스코홀딩스도 예시 종목처럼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파란색 굵은 선이 존재하고 이 선을 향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이 파란색 선 부근에서는 주가가 저항을 받아서 큰 폭으로 빠지든 계단형 상승의 중심축이 되든 그런 형태의 차트가 나타나거든요. 포스코홀딩스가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하는 그러한 그림을 여러분들이 그리고 있다고 하더라도 요번에 주가가 올라가면 파란색 선 부근에서는 조정을 했다가 파란색 선이 높아질 때 있죠. 그때 다시 올라가면서 추세 우상향으로 이런 고점 있죠. 단기 고점들을 찍을 수 있는 거지, 뭐 지금부터 뭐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해가지고 파란색 선을 무시하고 주가가 뭐 백만 원을 찍을 수 있다, 그렇게 보기는 어려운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지금 우량하고 대형주에다가 안전한 기업을 투자를 하고 있으면 안전한 대신에 막 파멸적인 상승에 대한 그런 거를 기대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분석을 한번 해볼 텐데요. 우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과 웬만하면 이 가격까지는 가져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우스를 오늘 캔들에 갖다 대면은 네모난 박스가 뜨고요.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 있는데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삼십팔만 삼천칠백 원이라고 적혀 있죠. 포스코홀딩스는 이번에 삼십팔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 없다? 올라갈 수 있다. 중요한 거는 이런 가격을 찍는 과정에서 누가 이탈을 많이 하면 위험하다. 외인이 이탈을 많이 하면 위험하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 우리가 삼십팔만 원대 전후에서 외인이 매도를 많이 하면 팔고 다시 살 수도 있어가지고 이런 타점 관심 있으시다면 오늘부터 구독해 보시고요. 타점은요, 문자로 드리고 그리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죠. 근데 영상만 올려드리면 타점을 늦게 보실 때가 많아서 여러분들 영상 보러 오시라고 문자도 보내드리니까 문자를 제가 포스코홀딩스를 매도하자고 문자 보내드리면 여러분들 스스로도 외국인들이 매도를 많이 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이런 화살표 지표가 뜨는 세력의 매도 신호나 목표 주가를 건들던 이전 같은 상승이 나오면 익절 여러분들 스스로도 같이 고려해 주시면 분명히 투자 판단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투자 기간은요, 간혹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세력이 매집하면서 쌍바닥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내일 바로 올라갈 줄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도 어렵죠. 그렇죠? 현실적으로 과거에 주가가 한 번의 사이클이 완성 짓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평균적으로 일 점 오 개월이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원하는 가격을 찍고 우리가 익절할 수 있는 데까지 일 점 오 개월 걸릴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분이 좀 나쁘실 수도 있어요. 물론 일주일 만에 이 가격 찍을 수 있죠. 다만 삼십이만 칠천 원대를 돌파하면 앞에 물량이 남아있다 보니까 물량 범위대를 특히나 최근 전고점을 지지해주고 올라가는 게 차트가 예쁘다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이십일선을 지지한다고 바로 올라가기보단 이렇게 한 번씩 우여곡절이 있어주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우리가 쌍바닥 만들었다고 뭐 하루아침에 돈 벌기보다는 저랑 같이 그래도 일 점 오 개월이면은 언제요? 내년 일월 초겠죠? 일월 초까지 단기 목표 주가를 한번 도전해보고 이런 주가를 찍었을 때 더 올라갈 거라면 제가 홀딩하자고, 떨어질 거라면 팔자고 방송할 건데 어쨌든 포스코홀딩스를 매도하는 날까지 방송 올라가니까 방송 보러 와주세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세력버스였습니다. 구독 안 하셨다면 영상 보러 오실 준비 구독 꼭 누르시고 마치시도록 하세요. 그러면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